아,
어정희 삼 분 시작 준비하시고요.
네.
네, 준비 들어갑니다.
어, 바로 가네요, 얘는. 어, <clears throat> 영화는요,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들어진 영화입니다. 제가 그 천구백구십칠 년 때는 너무 열심히 살아가지고 영화를 보지 않았어요. 네.
<laughs> 그, 예, 예,
그래서 영화를 못 봤던 영화인데 이게 또 못 본 이유가 뭐였냐면 저는 깡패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게 조, 조폭 관련된 영화예요.
예, 예, 음, 음,
그래서 저기 뒤에 나오는 한석규가 넘버 쓰리, 삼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넘버 쓰리입니다.
예,
근데 어, 사실은 이 조직, 그러니까 이 한석규가 여기서 연기한 연, 배우 이름이 태, 태주거든요.
네,
그러니까 역 이름이 태주인데 이 태주는 도강파의 그냥 삼, 어, 넘버 쓰리 아니고 원래는 그냥 조직의 한 일원이었는데 그 보스가 어떻게 하다가 이제 칼이 맞아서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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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병원에 있었는데 그 병원에서도 그 쿠데타가 일어난 거지.
음,
그 자기 밑에 있는 뭐 넘버 투에 의해서 쿠데타가 일어나서 넘버 원이 제거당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우리 한석규 태주가 이 넘버 원을 구해요.
음, 음, 네,
예. 그 빼돌려가지고 구하고 난 다음에 이제 자기 인생이 어, 본인은 넘버 투라고 생각하는데 만, 다른 사람들은 다 넘버 쓰리라고 얘기하는 그런 이제 태주의 인생이 시작이 되는 거죠.
음, 음,
그리고 태주는 어떤 사람을 믿을 때 사십구 퍼센트와 오십일 퍼센트로 나눠요.
<laughs> 네,
오십일 퍼센트, 자기가 오십일 퍼센트를 믿는다는 거는 이제 백 퍼센트를 믿는 거나 마찬가지고 사십구 퍼센트 믿는다는 거는 아예 안 믿는 거다 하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가장 사랑하는 여, 여인이 이제 그, 어, 여기서 이미연, 난 이미연 나오는지 몰랐는데 이미연이 이제 현주였죠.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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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현지인가?
연주, 연주. 연지, 연지인가?
현지, 아,
연지,
연주가.
현지, 현지.
연, 연,
현지.
현지인데 현지를 오십일 퍼센트 믿어요.
어,
그래서 되게 사실은 영화 내내 저는 버림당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
음, 네,
그래서 현지가 어떤 그런 이런 미, 믿음, 그러니까 이 태주가 믿고 있는 하나의 그 구심축으로 가면서 이제 태주가 여러 가지 사건들을 벌이는데 나중에는 저는 사실 그 전복한, 그러니까 쿠데타 일으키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영화의 중간쯤에 등장하는 그 마동팔이라는 검사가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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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 검사, 그 검사와 저는 그 검사를 나, 원래는 마동팔이 이 조직을 와해하려고 할 때 그 두목이 총을 주거든요, 태주한테. 그래서 태주한테 죽이라고 하는데 태주가 죽이려, 전 죽인 줄 알았어요.
음, 네,
그래서 교수님한테 조용히 물어봤죠, 제가. 그런데 죽이지 않고 마동팔에게 그 조직 전체를 사실은 그 고발한 것, 고발한 거죠. 그 내부 고발자죠, 거의.
네, 그렇죠. 네, 내부가 벌죠. 네,
예, 그래서 어, 나중에는 감옥에 다 같이 들어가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네, 이게 넘버 쓰리 삼류 인생에 이제 누구나 다 어, 삼류 인생 아니야? 하면서 난 넘버 원이 되길 원한 건 아니다 라고 하면서
음.
감사합니다.
마쳤습니다. 네.
마쳤습니다. 예.
예, 어부장님의 삼 분 리뷰.
<laughs> 네.
너무 긴 것 같아요. 그냥 일 분으로 해야지. 긴, 긴장감이 떨어지니까 안 되겠네요.
<laughs> 아,
예, 일 분으로 진짜 바꾸던가 해야지.
아, 일 분은 안 돼.
예, 이 분
아, 삼 분 이 정도 괜찮죠,
그래. 삼
리뷰, 이 분 리뷰로.
교수님?
분 해야 돼.
예, 지금 어정희의 삼 분이었습니다.
네.
네.
예, 여러분.